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카이멀티입니다. 내 차를 이제 오래 타다 보면은 여러 욕구가 생기죠. 내비게이션도 먹통이고 오디오도 가끔 한쪽 안 나오기도 하고 후방 카메라가 없거나 아니면 있어도 좀 이상하게 나오기도 하고 제대로 작동이 안 되기도 하는 상태로 계속 사실 방치하고 타고 다닙니다. 어떤 분은 이 상태로 아 이제 자식들한테 차 물려줘야 되는데 이걸로는 안전하게 운전하기 힘들겠는데 싶은 분들도 많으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런 분들을 위한 제품입니다. 이거 하나만 바꿔도 정말 새 차처럼 세련되어진 실내에서 즐겁게 운전은 거뜬히 몇 년은 더 하실 수 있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바로 안드로이드 올인원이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기존 먹통이 된 내비게이션 혹은 업데이트를 매번 해줘야 하는 불편한 내비게이션 혹은 아예 모니터가 없는 차량도 있죠. 그런 차량에 태블릿을 하나 달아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 태블릿 가격의 반값이죠. 현대 아이삼십에 시공을 한 모습인데 거의 모든 차량에 전용 마감재를 구비하고 있어서 순정처럼 깔끔하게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제품이라 화질도 너무 좋고 핫스팟이나 유심 나누기 칩을 이용해서 인터넷을 사용한다면 원하는 내비게이션 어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티맵, 카카오맵, 네이버맵 등 본인에게 가장 편한 어플로 주행을 하면 되겠죠. 구 인치부터 십이 인치까지 차량에 맞는 제품이 설치가 되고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등 오티티 어플도 사용할 수 있어서 차량 안에서 지루하지 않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후방 카메라도 에이에이치디 카메라 제품으로 달아드려서 후방 카메라가 없으셨던 분들에게는 아니 이게 내 차라고 싶을 정도로 편안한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벤츠 지엘이 삼오공 디 차량에 시공을 했는데요. 오디오 상태부터 확인을 합니다. command 오디오 타입에 따라서 올인원 타입이 달라지기 때문에 순정화면을 보고 차량에 맞는 제품을 장착합니다. 기존 모니터를 제거하고 올인원 모니터를 장착하게 되는데요. 모니터 사이즈 역시 십이 점 오 인치로 커지기 때문에 전용 마감재가 필요합니다. 기존 송풍구 위치가 일부 변경되었고 중앙에 시계 디스플레이가 위치해 있습니다. 널찍한 화면과 높은 해상도로 훨씬 선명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경차부터 수입차, 전기차까지 거의 모든 차종의 시공이 가능하니까요. 안드로이드 올인원 제품은 차종마다 금액이 전부 상이해서 삼십만 원대부터 오십만 원대 이상까지 분포가 고루 되어 있고요. 저희 스카이멀티는 이십 년 넘는 경력으로 항상 투명한 가격에 시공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유선전화 주시면 됩니다. 에이에스도 항상 확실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스카이멀티였습니다.